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.
네. 아, 이거 뭔가 좀 어색하, 이상한데요? <laughs> 아, 사장님 저 이제 방금 운전하시는 거 봤는데 완전 줄 하나, 선 하나 안 밟고 진짜 매끄럽게 이제 쭉 S라인으로 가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
진짜, 진짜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? 사장님께 배우면.
아, 내가 보기에는 명주 씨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.
네.
어,
요 포인트들을 중점적으로 연습하면 주행이라든가 아니면 굴착에 있어 작업에 있어서는 이렇게 약간 시험을 매끄럽게 통과할 수 있다 하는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예. 일, 일단은 코스는 공식이에요.
코스는 공식.
예, 그 부분에서, 그 부분에서 꺾어주고, 그 부분에서 풀어주고, 그 부분에 다시 꺾어주고, 그것만 숙달되면 되는데, 그 부분을 놓치면은 이제 기능이 이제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죠.
음, 네.
갖고서 그 실격되는데, 근데 그걸 갖다가 몸에 체화하기 위해서는 무궁무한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갖고 연습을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
일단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공식을 머릿속에 숙지한다.
공식을 숙지한다.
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작업에서는?
작업에서도 똑같습니다. 각진 부분을 잘하면 나중에 파도 타기도 자연스럽게 와요. 각진 부분은 부분 동작이고, 그 다음에 파도 타기는 연속 동작이에요. 그러니까는 복합 동작이 겸비해갖고서 오른손 왼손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머리도 그 정도 또 신호를 보내야 되니까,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오늘은 마지막 실습을 하러 왔습니다. 아, 드디어 마지막이라니. 하, 기분이 묘하네요. 이제 연습 없이 남은 거는 시험뿐이라는 게 굉장히 <laughs> 네, 떨리네요. 실습하러 가보겠습니다.
살짝 살짝 풀고 다시 꺾고 조금만 더 가면 돼요. 자, 스톱. 예.
어, 제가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데 다음 주거든요.
예.
한 번에 붙으려면, 떨어지지 않고 한 번에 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다음 주 시험인데 명주 씨가 그 전에 얼만큼 집중도 있게 반복적인 연습을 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, 막상 시험 때, 시험 때 남들이 앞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은 사람이라 해서 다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 네네.
멘탈이 무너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 멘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진짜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. 몸에 배워 있어야 된다 이거죠.
멘
그렇기 때문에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진짜 집중 있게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청심환 같은 거 먹어도 되나요?
어, 그것도 방법은 방법이에요.
어, 그래요?
네.
오! 초췌해.
입술에도 뭘 발라.
없어!
줄까?
없다고 했잖아.
이마트에 그 하와이안 셔츠 사러 왔어요. 언니랑. 왜 저기 이게 찔끔찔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생각보다 색감이 약한데? 언니가 사진을 보내준 거보다?
음.
귀여워. 그렇네. 한량 느낌이 나는 게 좋은데. 이게 훨씬 나네. 이거네. 이게 더 한량이네 역시.
그래, 내가 말했잖아. 이게 한량이라고. 너는 왜 언니를 안 믿어?
아, 이걸로 해야겠다. 무엇이다? 드디어 오늘 어, 잠깐 보라고 있는 건가? 드디어 오늘 시험 당일이에요. 아, 떨려. 너무 떨려. 아, 씨, 점심만이라도 먹을 걸 그랬나? 아, 아, 일단 시험 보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엄청 좋네요. 이런 좋은 날씨에 시험에 떨어지면 엄청 우울할 것 같은데 <laughs> 잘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날씨 엄청 좋다. 아, 긴장돼요. 진짜 긴장된다. 괜히 일찍 왔나봐. 더 떨리네. <laughs> 망했다. <laughs> 너무 떨려. 차장님이 주신 공식들이라든가 주행 공식, 그리고 뭐 팁들. 예를 들면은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선이 쳐져 있어요. 그 안에서 작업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벗어나지 않게 하려면 가운데를 파라, 뭐 이런 팁들을 주셨거든요. 아무튼 버켓을 얼마나 채우는가도 되게 그게 감, 감점이 될 수 있대요. 다 안 채우면. 그래서 그런 것도 팁 알려주셨거든요. 이렇게 어떻게 해야지 최대한 암으로 끌고 버켓으로 나중에 이렇게 작업을 해야지. 지금 끝내주는 구름이 어떻게 하나도 없지? 조금 초록초록이네요. 여름이다 여름. 수검자 대기장. 굴삭기. 아 뭐야. 뭔가 실습 왔을 때랑 똑같은데.